자, 오늘 현대로템을 말씀드릴 건데 이번 영상에서 어떤 거 말씀드릴 거냐? 자, 재료가 어떤 게 있냐? 그 다음에 자, 모멘텀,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이제 분석이죠. 차트를 어떻게 볼까? 이제 네 번째 종합적으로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K2 전차밖에 없죠. 지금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그리고 폴란드. 이거는 항상 뭐 이전 여기서부터 계속 나오던 얘기죠. 그래서 우선은 4차 양산 계획. 자, 지금 현재 4차까지 갔어요. 4차까지. 24년부터 28년까지 약 한 2조 정도, 2조 정도 투입해서 150대의 K2 전차를 양산할 예정입니다. 우선 현재까지 이 K2 전차가 1차, 2차까지밖에 안 됐어야지. 그리고 대수로는 206대. 206대가 얼마냐 이거예요. 금액으로 치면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3차 54대, 54대, 이제 4차 가죠, 4차. 아무튼 이제 이 폴란드 쪽에 그냥 수출도 아니에요. 자, 긴급 수출. 그런데 자, 여기서 파생되는 거 보세요. 자, 유럽이 지금 우크라이나 국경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우크라이나 있고 이게 폴란드 이렇게 있죠. 요 밑에 어느 나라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폴란드 이렇게 있는데 지금 폴란드가 여기서 지금 국경을 맞대고 있으니까 급하게 부라부라 전차를 막 깔라고 하죠. 이 나토 딱 여기 선이잖아요, 여기가. 근데 문제는요, 폴란드에서 이렇게 하면은 옆에 나라도 같이 국방비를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K2 전차, 현대로템의 K2 전차는요, 글로벌적으로 우수하다고 평가가 난 그런 전차예요. 그래서 폴란드 자 2차 계약이, 자 계약이 2차예요. 계약 2차 820대 하반기에 추가 타결을 한다는 거예요. 컨소시엄을 통해서 현지 생산에서 폴란드에서 500대 바로 생산하고 이제 국내에서 320대 이렇게 생산해서 갈 건데 2차 계약에서 820대를 한 번에 계약할지는 이제 확실히 금액이 너무 비싸죠. 금액이 비싼데 폴란드는 이 나라 자체에 자국 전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현대로템을 잡아야 돼요. 현대로템이 지금 폴란드 것만 만들까요? 절대 아니죠. 다른 나라 거 같이 만들죠. 근데 이제 폴란드는 자기들을 우선적으로 좀 주면 안 될까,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지금 이 폴란드 쪽에도 빨리빨리 서로 물량을 밀어주려고 하고 있죠. 웬만하면은 타결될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이 주가가 빵 뛰는 건데, 우선 이 방산기업 같이 이제 이 value, 평균 value를 보면은 현대로템이 실제로 이번 연도 영업이익을 보면은 한 2,380억 정도, 영업이익 자체가. 그런데 시가총액이 지금 3조 5천억 정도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저평가예요, 이러면은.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곱하기 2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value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방산 같은 경우는 고객이, 이 고객사라는 게 이 너무나 확정적이에요. 나라가 자체가 고객사, 나라가. 우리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도 있겠지만은 다른 해외 글로벌적인 나라, 특히 유럽 국가들도 아예 고객사가 정부기 때문에 완전히 이거는 value 평가를 받을 때 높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뭔가 수급이 따르고 2차전지 더 빠지고 이제 자동으로 하면은 이제 저평가된 기업들, 실적 대비 평가가 저조한 기업들에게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현대로템이다. 그래서 현대로템이 이번 연도를 봤을 때는 2380억인데 문제는 24년도 영업이랑 매출 보면은 매출액이 4조 4,600억이에요. 영업이익이 훨씬 많이 증가합니다. 3,880억까지 늘어날 전망이에요. 영업이익이. 현재 K2 전차 이 물량의 계약권 했을 때. 그러면은 지금 이전에 계약 깔아놓은 게 계속 팔리고 있잖아요. 그럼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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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25년에는 5천억 돌파된다는 거예요. 5천억이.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이번 연도만 지나도 지금 여기서 100%는 더 가지 현대로템의 제자리가 된다니까요. 이거 지금 얼마나 괜찮은 자리예요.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왜 안 사죠? 현대로템을? 진짜? 지금 무기체계에 대한 국내 양산 및 해외 수출도 증가하고 있고 철도 사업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얘들. 또 배당도 지금 정부에서 미는 게 뭐예요? 이제 주주 환원 정책, 주주에게 배당을 많이 하라는 정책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주주에게 돌아올 돈이 많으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주가 당연히 value가 이 주주 환원이 확실히 외국 같은 경우는 평균 value가 높은 게 주주 배당을 정말 많이 해요. 우리나라는 배당을 적게 하는 편이죠. 근데 이걸 늘리겠다고 했잖아요. 주가 부양을 위해서. 이 해당 정책에 대해서 그러면은 주가는 당연히 올라야 돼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봤을 때 현대로템이 어디까지 갈까? 6만 원 그냥 가야 돼요. 6만 원 최소로. 최소치가 6만 원 가야 됩니다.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계약건 살아있고 추가 계약 살아있고 영업이익 이번에 계약건 때문에 계속 늘어날 거고. 옛날 HMM 보세요. 결국 떨어질 거 알면서도 얘는 당시 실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주가 빵 뛰잖아요. 그냥. 현대로템은 실적도 안 좋고 주가는 계속 오를 거고 영업이익은 계속 오르고 매출도 오르고 안 살 이유가 없죠 진짜. 지금 25년 같은 경우로 봐도 5,200억이 넘어가는데 영업이익이. 그러면 시가총액이 10조가 돼야 돼요 최소. 그럼 여기서부터 몇 배 올라가야 되냐? 3배는 가야죠 진짜. 10만 원대 그냥 돌파해야 됩니다. 수익률로 봐도 좋고 단기로 봐도 좋고 이렇게 좋은 주식이 어디 있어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로템을 계속 들고 계셔야 된다. <laughs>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너무 좋은 것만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좋은 거밖에 없어요 진짜. 맞잖아요. 이게 현대 좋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지분율 17.9% 여기에 배당 수익률이 좀 적긴 한데 이번 연도부터 배당을 하게 되면은 얘기가 달라진다니까요 진짜. 배당 얘기 나오는 순간부터 주가 바로 상한가 바로 때려요 진짜. 제가 나중에 보세요. 배당 얘기 나올 때 진짜. 그 전에 미리 사놓으란 거예요. 쌀 때. 떨어지면 더 사세요. 자, 1차 매수해도 2차는 2만원 후반대 한 번 더 사고 2만원 중반대 한 번 더 산다 생각하면은 2만원 중반대 여기밖에 안 돼요. 최저점 1차 매수, 2차 매수. 아, 여기가 1차 매수하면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어차피 두 번 정도 나눠 사는 거 아시잖아요 다들.
정말 쉬운 종목이다 <laughs> 말씀드리고, 근데 이게 좀 여러분이 이제 중간중간에 좀 잡기 힘든 게 많죠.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 실시간으로 봐드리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이 이 정확한 타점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과 이게 좀 여러분에게 수익을 어떻게 하면 도움 드릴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하니까, 아니 같이 매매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현대로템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놨어요. 저와 함께 현대로템을 매수 매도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수익을 뽑아야 되고 목표가 어디 잡아야 되고 그리고 빠질 때 잘 빠져야 되는지 이런 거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겠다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자, 현대로템 카톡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자, 간단해요. 현대로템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이 현대로템에 대한 이제 이 카톡방 있잖아요. 제가 같이 매매할 수 있는 방, 이 현대로템 매매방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좀 복잡한 게 싫다, 카톡방이 싫다, 그냥 조그만 팁만 주면은 알아서 할게요. 나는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압니다 라는 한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죠. 자, 이 현대로템에 대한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료를 제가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 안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에서 해야 되냐, 비중은 어떻게 가야 되지, 우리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또 가장 중요한 이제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매도한 자리가 옵니다. 분명히 이때는 다 던져야 돼요. 우리도 같이 싹 다 매도해야 돼요. 사면 안 됩니다, 이런 데는. 맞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매도 시점까지 수급을 보고 세력들이 빠져나온 자리를 제가 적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고 충분히 매매 적용해도 충분히 수익 많이 벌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현대로템 적은 뒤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 자, 자료. 예, 현대로템 자료 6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꼭 정말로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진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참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